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저희 이제 세 번째 시간인데요. 한자라는 건 뭘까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자가 뭔지 저희가 잘 모르잖아요, 사실. 네, 저도 이제 이 수업 자료를 만들면서 매번 새롭게 배우는 게 많은데요. 이번 자료를 만들면서도 조금 많이 어, 이런, 이런 거, 이런 느낌이었구나 라고 배우게 됐습니다. 네, 한번 이제 한자가 왜 누가 만들었는지 한번 봅시다. 자, 한자를 처음 만든 사람은 누구다? 한자를 처음 만든 사람은 누굴까요, 여러분? 누굴까? 남아있을까? 한자를 처음 만든 사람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기록상에는 창힐이라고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중국 신화에, 어, 중국 신화 중에 이 삼황오제 시기라는 게 있거든요. 삼황오제 시기가 있는데, 이 시기가, 이 시기에, 이 시기는 정확하지, 연대도 정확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시기에는 어떤 시기냐면, 이 삼황이라는 사람 중에 한 명이, 어, 몸이 이제 머리카락이 뭐 하늘이고, 뭐 다리가 뭐 땅이 되고 이런 느낌의 신화, 그런 정도의 신화예요. 자, 이 신화, 이 시기에 창힐이라는 사람이 이제 나타나는데요. 이 창힐이라는 사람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풀을 묶어가지고, 우리 풀을 묶어가지고 그 기록을 하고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을 했는데, 이 창힐이라는 나-, 사람이 나타나면서 그 뒤로는 뭔가 이렇게 글자를 새겨서 표시를 했다라는 기록이 이 중국 신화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글자를 누군가 만들었다고 하는 게 이해가 가나요? 여러분, 알파벳 만든 사람 이름 아시나요? 들어본 적 있으세요? 영어 배우면서? 한자 알파벳 나-, 만든 사람 안, 못 들어봤을 거예요. 예, 없습니다. 안, 알파벳 만든 사람 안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랍 문자, 뭐 이렇게 지렁이 문자 있죠? 그런 것도 남아있지 않아요. 아예 안 남아있어요. 뭐 누가 만들었는지. 태국 문자 뭐 그것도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안 남아있습니다. 왜 안 남아있을까요, 여러분? 한자는, 이 문자라는 거는 자연적으로 막 이 막 수백만 수천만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쓰다가, 아, 안 되겠다, 너무 불편하다, 여기서 다 다르게 쓴 거예요. 이 사람 A라는 사람 다르게 쓰고 B라는 사람 다르게 쓰고 C라는 사람 다르게 쓰고 D라는 사람 다르게 쓰고 C라는, 예, 이런 사람들이 다 다르게 쓴 겁니다. 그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기록을 하는 게 의미가 있, 있습니까? 기록이라는 거는 이 다른 사람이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기록을 남기고 남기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 보게끔 하기 위해서 기록을 남기는 거잖아요. 이런 게 이제 문자는 약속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 중간에 이게 자연 발생적으로 막 했다가 통일을 하는 거예요. 그 중간 지점에, 중간 지점의 문자를 통일을 하는 겁니다. 이 발생도 자연적이고 이 통일하는 과정도 자연적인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문자가 하나 있죠. 한글은 그렇지 않습니다. 한글은 특정 사람, 특정 사람에 의해서 특정 의도를 만드, 의도를 가지고 만들어진 게 한글입니다. 여러분. 그게 다른 점이죠. 한자는 자연적으로 만들어졌다. 한자가 왜 자연적으로 만들어졌는지 그 증거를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이 한자는 원래 한자 문자 같지 않았어요. 모양이. 처음에 이 비씨 기원전 육백, 육천육백 년경에 최근입니다. 이게 천구백 년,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일 거예요. 이게 발굴된 거가. 이 지아우라는 지역에서 어떤 그 발굴이 됩니다. 문자가 기록된 뭐 파편 같은 게 발굴이 돼요. 지아우, 자우, 샤우, 자우라는 지역에서 발견이 돼요. 이 네 글자가 발견이 되는데요. 글자가 아닙니다. 사실은. 네, 기호가 발견이 되는데요. 이 다른 거를, 다른 기호가 없어서 대조를 해볼 수가 없어요. 대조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의 뜻이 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예, 그냥 이게 뭐 어물어물 눈 모양일 거다라고 추측할 뿐이지 실제로 이렇게 확정 지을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냥 기호라, 문자가 아니라 기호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반포라는 지역, 비씨 오천 년경에 반포라는 지역에서 바, 토기 기호가 이렇게 나오고요. 또 바뀌어가지고 사, 비씨 사천 년경에 이 장자이라는 지역, 여기 장자이라는 지역이 있거든요. 이거 이름이 다른, 나중에 이 안에 장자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어, 토기가 발굴됐는데 거기서 기호가 이런 식으로 반포토기랑 반포토기에 쓰여졌던 기호랑 비슷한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룽샨 지역, 이 룽샨 지역에서도 이런 글자가 열한 개 글자가 나옵니다. 열한 개 글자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는 이제 보면은 얼, 아까보다 훨씬 이제 글자의 느낌이 나긴 해요. 한자 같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런 거 보면은 들긴 드는데 이것도 열한 개밖에 안 남아서 대조가 불가능해서 의미를 추측할 뿐입니다. 그래서 이것까지는 이제 기호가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문자거든요. 자, 천이백 년경. 자, 이게 어, 천팔백구십구 년 청나라 말기 때 그 은허라는 지역에서 은허라는 지역에서 은허라는 지역에서 은허가 여기가 맞을 거예요. 제가 여기 여기가 맞을 거 여기일 거예요. 아마 은허 은허라는 지역에서 그 이 거북이 등껍질이 발굴이 됩니다. 거북이 등껍질이 발굴이 돼요. 은허란 지역에서 거북이 등껍질 발굴됐는데 거기 희한한 게 이 글, 글자 같은 그림 같은 게 새겨져 있습니다. 희한합니다, 막. 근데 자세히 보니까 이 글자들이 한자 같아요. 한자. 한자, 우리가 알고 있던 한자의 모양과 뭔가 유사한 것 같은데? 라고 해가지고 유출해, 한자의 모양과 맞춰보면서 해석을 했어요. 근데 해석이 돼요. 어, 이상하다. 왜 어떻게 해석이 되냐. 이 연대 측정을 해보자. 이라고 했어요. 연대 측정. 연대 측정 해보니까 뭐라더냐. 아, 비씨 기원전 천이백 년경에 만들어진 거다. 기원전 천이백 년경에 만들어졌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어, 발표가 됩니다. 기원전 천이백 년경이면 무슨 어떤 나라가 있을 때다? 여기 은나라가 있을 때입니다. 은나라가. 이, 자, 이 자리에 은나라가 라는 나라가 있을 때예요. 은나라. 자, 은나라는 상나라라고도 하는데요. 이름이 이제 두 개가 됩니다. 은나라는 이제 이 갑골문이 나오기 전에는 예, 은나라가 예, 나오기 전에는 나라가 있었는지 아닌지도 이제 긴가민가한 상태였는데 갑골문이 나, 나오게 되면서 이제 증명이 된 거거든요. 예, 예, 그렇게만 알아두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갑골문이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됐다. 천이백 년경에. 예. 근데 이런 기호들이 다 이렇게 기반이 돼가지고 갑골문이 만들어졌겠죠. 예. 자, 그럼 갑골문과 이 갑골문과 지금 우리 쓰는 한자는 너무 글자가 다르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갑골문은 한자로 봅니다. 우리 한자의 범주에 넣어요. 한자는 우리가 쓴 한자와 너무 모양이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이 갑골문이 우리가 쓴 한자로 어떻게 모양이 변형됐는지를 우리가 좀 알고 넘어가면 좋겠어요, 저는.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너무 이게 많은데요. 많죠. 이게 나라 이름이 너무 많아요. 중국 역대 왕조 해가지고 이게 뭐 너무 많은데 우리가 봐야 될 거 요 나라, 요 나라, 이 부분, 이 시대, 요 나라, 요 나라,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은나라 시대 비씨 천이백 년경쯤에 요게 이게 갑골문이 만, 갑골문이 등장을 합니다. 이 갑골문이 왜 갑골문이냐? 이 갑골, 어, 이 갑옷 갑, 뼈골자, 이 거북이 등떡지, 등딱지 갑옷 같은 거랑 뼈다귀에 새겨진 문자다 해가지고 갑골문입니다. 자, 이렇게 갑골에 쓰다가 아, 이거 좀, 어, 조금 우리 이 문자를 통해서 권위를 세워보자. 어, 우리 이제 좀 권위를 세워보자. 그래가지고 우리 청동기 기술도 개발이 됐는데 이쯤에 청동기 기술이 개발되거든요. 네, 청동기 기술이 개발됐는데 어, 청동기 기술에 그걸 입혀볼까? 문자를 입혀볼까? 청동기에 해가지고 이 주나라 시대 때는 주나라 시대 때는 금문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금문이 등장을 하게 돼요. 자, 금문은 이 냄비 같은 거를 이제 샘물을 붓고 만들 때 틀에다가 이 문자 모양을 새겨놔가지고 그 문자 모양이 그 냄비에 나오게끔 만든 건데요. 여기 잘 보시면 여러분이 잘 아는 글자도 있을 겁니다. 여기 여기 뭐 사람 모양이죠, 여러분. 이게 정확하지 않, 이게 사람, 이것도 사람 모양이고 여기 집엿, 이 집궁자겠죠, 이렇게. 예, 집궁자 이런 것들 있을 거고, 예, 요것도 이제 또우자일 거예요. 이렇게. 예, 학시, 음, 그럴 겁니다 아마. 이렇게 금문을 만듭니다. 이게 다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금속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게 보시면 자, 그걸 금속으로 되어 있다 해서 세금자를 써가지고 쇠금자를 써가지고 쇠금자를 써서 이 금속에 새겼다 해서 세, 금문이라고 합니다. 이것들은 이게 한 비씨 기원전 한 천년경에서 한 뭐 이백 년경? 아니 아니 한 오백 년경, 오백 년경 정도 되겠죠. 예. 자, 그래 해서 자, 춘추 이제 주나라가 힘이 약해집니다. 주나라가 힘이 너무 약해져요. 주나라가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자기 직접 왕실이 다스리는 그 지역 빼고는, 예, 다른 지방들은 다 이제 지방 세력들의 힘에 눌려가지고 그 지역을 다스리지 못하게 돼요. 그 시대를 우리 춘추 전국 시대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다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하고, 어, 너도 왕이지, 나도 왕이지, 그러면 땅 갖고 있으면 왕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춘추 전국 시대 때는, 예, 그렇게 해가지고, 예, 자기 왕, 자기도 왕이니까 너희가 쓰는 문자처럼 우리도 다 쓰, 우리도 따로 쓰겠다, 각자 쓰겠다 해가지고 이 지방마다 문자를 다르게 사용하게 됩니다. 이 진나라, 진나라 집, 진지방, 제지방, 초지방, 한조, 위지방, 연지방에서 이렇게 각각 다르게 사용했는데요.
어, 이, 이런 여러 수많은 나라들을 이 진나라에서 통일을 해버립니다. 진나라에 누가? 진시황이 통일을 해요. 진시황이 통일하면서 아, 다스리기 너무 힘들겠다. 아, 이거 글자가 너무 다르니까 내 말을 문서로 전달해도, 문서 전달해도 다 모르겠구나. 알, 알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겠다? 문자를 통일할 수밖에 없겠다. 이 많은 문자들을 결국 이렇게 통일해 해버립니다. 이 하나 글자로. 이 글자가 나중에 바뀌어서 뭐가 되냐면 말마자가 됩니다. 이렇게 통일을 했다. 그래서 통일을 하면서 만든 글자체가 뭐다? 우리 전서체다. 전서체는 뭐냐? 이렇게 쓰게 됩니다. 전서, 전자입니다. 새길 전자기도 합니다. 새기다. 새기다라는 뜻입니다. 전서는 왜 새기다냐면 이 대나무 편, 대나무 죽간이라고 하죠. 대나무로 이렇게 둘둘둘 말아도 대나무 두루마리에 새겼던 글자입니다. 자, 그렇게 진나라가 비씨 한 이백 년, 이백 년, 이백십 년경 이런쯤에 이렇게 전서를 만들게 되는데요. 이 진나라에서 한나라로 넘어가던 시기에 정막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정막. 정막이라는 사람이 감옥에서, 감옥에서 이 글자들을, 전서를 한번 봐봐요. 전서를 보니까 이 너무 둥글둥글해가지고 너무 그림 같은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안 되겠다. 너무 쓰기가 귀찮겠다. 귀찮겠다. 이러고 생각을 해가지고 다 조정을 해버려요. 아, 이거 안 되겠다. 내가 하나 새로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예서를 만들게 됩니다. 예서. 예서. 예서를 여러분 이거 지금 전선, 이게 전서거든요. 이거 하나 쓰는데 몇 분 걸릴까요? 몇 시간, 몇 초 걸릴까요? 삼십 초, 못 쓰면 삼십 초, 잘 쓰면 이십 초, 십 초 뭐 이렇게 걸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이 정도로 이게 굴곡이 많고 그림 그리는 듯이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예서를 이렇게 그 사람이 이제 만들게 되거든요. 예서를. 예서는 우리가 아는 글자 형태가 나와 있어요. 서로상자, 옛꽃자, 빛광자, 돌석자, 여기 두위자, 물건품, 물건물, 이 갓간자, 높을숭자, 높일숭자, 어질양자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죠. 여러분, 이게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한자의 모태가 되는 글자입니다. 여러분, 이 예서를. 그래서 예서를 한 사백 년간 씁니다. 한나라 집권시기 비씨 기원전 이백 년경에서 기원 후 이백 년경까지 한 사백 년간을 이 한나라에서 예서를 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삼국시대 때 그 여러분 아시죠? 위초고, 우리 조조 유비, 유, 조조 유비, 뭐, 뭐야, 손권 이렇게 해가지고 위초고 있죠. 위초고 나라, 이 세 나라가 있는 삼국시대가 들어가기 직전에 이 해서 행서, 해서 행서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건 누가 만들어져 있는지 나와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백사십팔 년경에 어느 무덤, 어느 사람의 무덤에, 무덤에 있는 글귀에 이 해서가 남아있게 되는데요. 해서, 해서입니다. 예. 해서를 보시면 여러분이 권위적이죠. 권위적. 이거는 보통 이제 공문서에 씁니다. 공문서. 뭔가 무게가 있고 딱딱해 보이잖아요. 여러분 앞에 글자는 부들, 부드러운데 뭔가 공문서에 많이 쓰게 되죠. 이 해서를 만든 이유는 이 앞에 있는 예서보다 이렇게 뭔가 권위를 가지기 위해서, 이렇게 왕의 말을 지방으로 전달할 때 어 이게 권위 있는 글자네, 권위가 있어 보이네 라는 걸 어, 보이기 위한 이렇게 딱딱한 글자, 이 해서입니다. 그래서 해서예요. 해서. 이 해자가 이 나무 중에 정말 딱딱한 나무거든요. 해자가 나무 중에 어, 그런 나무를 뜻하는데 그 나무를 가져와서 해서라고 합니다. 동시에 아 이제 공문서가 아닌 문서도 있을 거 아니에요. 편지나 이런 것들, 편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어떻게 쓰냐? 편지, 뭐 공문서 쓸 때는 이렇게 딱딱하게 쓴다고 뭐 한자를 공들여 쓰는데 편지 쓸 때도 저렇게 써야 되냐? 아니다. 빠르게 쓰고 싶다. 편지는 이제 우리 감정만 전달하면 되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 이 손 가는 대로 간다, 갈행자, 갈행자, 이 갈행자, 갈, 갈행자거든요. 가다, 손, 붓이 가는 대로 쓴다고 해가지고 행서, 행서를 개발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초서, 휘날릴 초자거든요. 이게 풀초자이기도 한데 휘날릴 초자를 써가지고 휘날리다, 휘갈기다, 휘갈기다 초자를 써가지고 이 초서를 만들게 되는데, 이게 지금 이 글자랑 똑같습니다. 초, 이 서자랑 이 서자랑 같은 글자예요, 여러분. 얼마나 휘갈겨 썼는지 못 알아보겠죠? 이 초자랑 이 초자랑 같은 초자예요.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여러분. 이 정도로 이제 한자가 많이 변화를 겪게 되는데, 요번 시간은 요까지 하겠습니다. 뒤에 더 있는데 잘라야겠어요. 영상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 요 시간에서 자르겠습니다. 과제는 과제는 이제 보조자료로 넘기겠습니다. 보조자료. 보조자료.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사랑합니다.